당할 필요 없죠. 영국. 영국 어차피 슛으로 풀어가는 팀이에요. 슛 좋은 팀인 만큼. 아, 이 저런 거 하면 걸려요. 센터 백팔십팔입니다, 저 팀.
나이스.
아, 깔끔한 블락. 정말 깔끔한 block이었습니다. 파울이라고 말할 이견도 없죠, 저건.
나이스!
아, 일 번 박하민 선수 오늘 정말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. 깔끔한 드라이브 네이은, 드라이브에 이은 메이드. 점수 이십 대 십오. 삼 점! 오늘 삼 번 달고, 삼 번 달고 삼 점슛 지금 하나도 못 넣고 있어요. 좋은 스크린 슛! 아, 리바운드 잡아야죠. 영어 영문 good 리바운드. 에이은 리버스 랩 실패. 달립니다. 또 달립니다. 탱크 달립니다. 아무것도 아니죠. 콜 안 불렸어요. 콜 안 불렸습니다.
다친 거 아니야? 다친 거 아니야 이거?
잘 빼고 슛!
나이스!
영어 영문 구 번 박대용 선수, 일 번 박하민 선수랑 지금 같이 two man이죠 거의. 양팀 득점, 그 팀의 득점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정규 슛! 아, 짧은 슛. 아, 역시 센터 들어오니까 리바운드를 머리 위에서 뺏어갑니다.
수비 리바 까이면 안 돼!
얘들아 시간 없어. 막, 마시, 마지막이야. 칠 초. 칠 초, 칠 초. 얘들아 막으면 돼. 비잖아, 비잖아. 하준아, 너 수비 없어.
네, 영어 영문 센터 들어와도 지금 꾸준히 수비 잘하고 있습니다.
얘들아 삼 초, 삼 초, 삼 초, 삼 초, 삼 초. 삼 초, 니가 쏴, 니가 쏴, 니가 쏴.
삼 점! 아, 깔끔하게 에어.